안녕하세요, 요돼지입니다. 올해 23년 진짜 재밌는 게임들 그리고 많은 대형 게임들이 쏟아지는 한 해였습니다. 저도 웬만해서 유명한 게임들 다 해볼 생각이긴 했지만 생각보다 너무 많이 출시해서 못 해본 게임들도 좀 있었는데요. 여튼 올해 23년 게임계의 가장 핫 이슈 중에 하나가 바로 최적화 문제였던 것 같습니다. 우리가 기대했던 게임들이 기대한 만큼 재밌게 출시했지만 최적화가 너무 개판이라서 게임을 즐길 수 없는 상황이 상당히 많았었잖아요. 유독 올해가 엄청 심했고요. 사실상 작년 초에 나온 엘든링도 처음엔 최적화가 안 좋았습니다만 그 당시에 이런 일이 잘 없기도 했었고 나름 패치를 또 지속적으로 해주고 노력하면서 게임도 너무 재밌었기에 유저들이 좋게 좋게 넘어간 사례지만 요즘에 나오는 게임마다 최적화가 잘 돼서 나온 게 더 이상하다고 여겨질 만큼 그런 분위기가 좀 많이 조성되었죠. 물론 바하포나 데드 아일랜드 2처럼 최적화가 잘 되어 나오고 심지어 재밌기까지 한 게임들도 있었지만 반 이상은 최적화가 안 좋았던 것 같은데요. 오늘은 그런 게임들을 다시 되짚어 보면서 같이 한번 스트레스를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순서는 출시일 순서대로 한번 나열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한번 보시죠. 22년 12월 2일에 출시한 칼리스토 프로토콜. 이 게임은 작년 말에 출시한 게임이지만 12월에 나오기도 했고 이 대발적화 시대의 시작을 알려준 게임이기도 하기에 상당히 상징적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칼리스토 프로토콜을 시작을 한번 해봤고요. 이 게임은 국내 게임회사 크래프톤 배급사라 정말로 기대를 엄청 많이 했던 게임입니다. 거기에 데드스페이스의 정신적 계승작이라 FPS 공포 장르 좋아하시는 많은 사람들이 기대했던 게임 중에 하나죠. 하지만 정작 출시했을 때 반응이 너무 안 좋았죠. 바로 그 첫 번째가 개발적화 때문입니다. 시작부터 stuttering과 함께 부드럽지 않은 게임 화면에 사람들은 많이 분노했었죠. 심지어 이때만 해도 요즘 대부분 유저들 컴퓨터 성능이 좋기 때문에 이런 최적화가 안 좋은 게임을 접해본 적이 거의 없던 시기라서 더욱더 분노를 많이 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욕도 엄청 많이 먹고 평가도 정말 개하장 났었죠. 그나마 요즘엔 복합적 평가까지 올라오긴 했습니다만 최적화뿐 아니라 게임성도 그렇게 좋은 편은 아니었습니다. 가격에 비해서 너무나도 짧은 플레이 타임과 별로 재밌지도 않은 스토리에 보스몹도 실질적으로 두 마리밖에 나오지 않았고 상당히 부실한 점이 많았던 게임이에요. 그나마 좋았던 건 근접무기 타격감이 엄청나게 좋았다는 건데 저는 그 타격감 하나만으로 그래도 어떻게든 참으면서 엔딩은 본 것 같습니다. 여튼 벌써 시작부터 어질어질합니다. 이제 23년으로 넘어와 1월 25일 출시한 포스포큰입니다. 이 게임은 예약 구매를 하셨던 분들은 지금 이 영상 시작 영상 보자마자 바로 스트레스가 느껴지실 것 같은데요. 전 다행히도 체험판만 해보고 아 이건 아니다 싶어서 손절했던 게임인데 역시나 본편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일단 이 게임은 최적화에서도 유저들의 분노를 샀지만 주인공의 외모와 인성에서도 또 한 번 분노를 샀던 게임인 것 같은데요. 제가 뭐 이 게임은 체험판만 해봤기에 이러쿵 저러쿵 하기에는 좀 그렇지만 다른 분들 라이브 영상이라든지 게임 평가를 봤을 땐 직접 플레이 해보지 않아도 얼마나 구린 게임인지 충분히 알 것 같은 게임이었습니다.
거기에 게임성도 상당히 부실하고 타격감도 안 좋았기 때문에 제가 구매했더라도 이 게임은 절대 엔딩까지 못 갔을 그런 게임이라고 생각됩니다. 1월 28일 출시한 데드스페이스입니다. 많은 분들이 아니 이 게임이 왜 여기 있어? 라고 의아해 하실 것 같습니다. 네, 맞습니다. 일단 오늘 소개해드릴 게임 중에 데드스페이스가 그래도 가장 이 컨텐츠랑 맞지 않는 게임인 건 저도 인정합니다. 그래도 왜 여기에 넣었냐면 게임은 엄청 재밌긴 했습니다. 그랬지만 솔직히 제가 느끼기엔 최적화는 안 좋았어요. 근데 신기하게도 평가 같은 데를 보면은 최적화 안 좋다는 소리가 없더라고요. 분명 저와 같은 고충을 겪은 사람들이 있을 텐데 게임이 재밌어서 그냥 참고 하는 거였나 싶었습니다. 저는 사실 초반 부분은 게임하기 힘들 정도로 최적화가 안 좋았지만 그래도 다행히 초반부 좀 지나니까 할만했어요. 중후반부에도 가끔씩 프레임드랍이 있긴 했지만 불편한 정도는 아니었고, 그래서 오늘 이 게임을 이 컨텐츠에 넣을까 말까 가장 많이 고민한 게임이긴 합니다. 그래도 게임은 재밌었고 분위기도 좋았기에 최적화는 조금 안 좋았긴 했더라도 이 게임 구매를 고민하고 계신 분들에게는 충분히 추천할 만한 게임이라고 생각됩니다. 2월 11일 출시한 호그와트 레거시입니다. 와, 개인적으로 이때가 가장 힘들었던 것 같습니다. 개인적으로는 우리 집 컴퓨터랑 뭔가 조합이 잘 안 맞나 싶을 정도로 초반에는 최적화가 개쓰레기였는데요. 심지어 게임이 미친듯이 재밌어서 너무 스트레스 받았던 게임입니다. 진짜 다행인 건 중하옵으로 낮추고 플레이를 하면 호그스미드랑 호그와트를 제외한 필드나 전투할 때는 그나마 좀 쾌적해서 다행히 엔딩까지는 잘 봤던 게임인데, 진짜 이 게임이 최적화만 좋았더라면 올해 게임 베스트 3 안에는 충분히 들 수 있지 않은 그런 게임이 아닌가 생각됩니다. 게임이 전체적으로 엄청 독특하고 신비롭고 와, 이런 식으로도 재미를 줄 수 있구나 라고 생각되었던 게임이고, 해리포터에 전혀 관심 없고 좋아하지도 않았던 저에게도 너무나도 즐겁고 재밌는 게임이었는데요. 진짜 최적화 하나 때문에 평가가 많이 내려간 그런 게임이 아닌가 싶습니다. 지금 스팀 평가가 매우 긍정적인데 최적화만 좋았더라면 압도적 긍정적까지 충분히 노려볼 수 있을 만한 게임이 아니었나 생각됩니다. 아, 진짜 최적화가 구리면 게임이라도 재미없던가요? 진짜 가장 안타까운 게임이라고 생각됩니다. 그래도 하지만 지금은 패치가 좀 나오고 해서 초반보다는 확실히 할만해진 게임이라고 생각됩니다. 그래도 최적화는 좀 좋진 않아요. 2월 17일 출시한 와일드하츠입니다. 이 게임도 정말 안타까운 게임이죠. 초각 게임까지는 아니더라도 생각보다 엄청 잘 만든 게임이고 재밌는 게임이었습니다. 몬헌류의 장르 게임이 사실상 몬헌밖에 없는 수준이라서 그에 대적할 만한 게임이 나왔다는 것 자체가 엄청 기대도 되고 좋았는데, 아니나 다를까 최적화가 개하장 나가지고 많은 유저들을 실망시킨 게임입니다. 저도 개인적으로 몬헌 월드를 엄청나게 재밌게 한 인생 게임이라서 와일드하츠도 처음 하자마자 와 재밌다 라고 느꼈는데 최적화 때문에 한 5, 6시간 플레이하고 결국 포기했던 게임입니다. 그리고 특히나 이런 몬헌류 게임 장르 특성상 디테일한 컨과 타이밍이 중요하기 때문에 프레임 드랍이 심하면 진짜 짜증과 스트레스 유발이 심해지는 게임이라서 더 이상 플레이를 할 수가 없었습니다. 그리고 슬슬 이때쯤부터 많은 유저들이 새로운 게임 출시할 때마다 의심을 하기 시작한 시기였던 것 같습니다. 진짜 이 시기에 발적화된 게임들이 엄청 많이 나와서 슬슬 우리가 힘들기 시작했죠. 그나마 다행이었던 게 와일드하츠 출시하고 며칠 뒤에 나온 아토믹 하츠가 진짜 오랜만에 최적화 괜찮은 게임으로 출시했기 때문에 그때는 그래도 좀 간만에 쾌적하게 플레이했던 것 같습니다. 3월 3일 출시한 와룡 폴른 다이너스티입니다. 정말 정말 재밌게 했던 게임이고 오늘 소개해드릴 게임 중에 호그와트 레거시랑 더불어 가장 재밌게 플레이한 게임이라고 할 수 있는 와룡 폴른 다이너스티입니다. 인왕류 게임이고요. 우리에게는 좀 더 익숙한 소울라이크 게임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하지만 이번 작은 좀 특이하게 소울라이크의 상당히 대중적인 느낌을 가미해서 1회차 난이도를 대폭 낮춰서 모든 유저들이 재밌게 즐길 수 있게끔 딱 적당한 정도로만 살짝 어렵게 만들어서 진짜 재밌게 만든 게임이고요. 난이도 밸런스가 엄청 좋다고 할까요? 너무 쉽지도 않지만 스트레스 받도록 어렵지도 않은 그런 게임이었습니다. 그리고 조작감도 좋고 액션도 좋고 진짜 깔 게 하나도 없는 완벽한 게임이라고 볼 수 있는데, 하지만 불행히도 하나의 단점이 모든 장점을 다 덮어버릴 수준이었는데 그게 바로 최적화였습니다. 이렇게 잘 만든 게임인데도 불구하고 최적화가 개병신이라서 평가가 엄청 구렸죠. 이 게임도 와일드하츠랑 마찬가지로 디테일한 컷과 타이밍이 생명인 게임이라서 프레임 드랍이 심할수록 게임하기가 불가능한 수준이기에 상당히 욕을 많이 처먹은 게임입니다. 그런데 저는 그나마 운이 좋았던 걸까요? 데드스페이스 때랑 반대로 다들 최적화가 안 좋다고는 했지만 이상하게 저희 집에서는 최적화 문제없이 좀 잘 돌아갔었습니다. 그래서 좀 혼자만 재밌게 한 그런 게임이에요. 후반부의 어떤 지역에서는 프레임 드랍이 조금 심하긴 했었는데 그거 외에는 다 편하게 즐겼던 게임입니다. 하지만 엄청 많은 사람들이 불편함을 겪었기에 이 게임은 어쩔 수 없이 망게임의 길로 들어서 버리게 되었죠. 3월 28일 출시한 라스트 오브 어스. 시작부터 한숨 나오는데요. 라스트 오브 어스 라워 파트 1을 안 좋은 컨텐츠에 넣을 날이 올 줄 누가 알았겠습니까? 플스3, 플스4 시절 항상 재밌게 했고 인생 게임 중에 하나의 게임인데 이번 PC 버전이 나오면 이 위대한 게임을 더욱더 많은 유저들한테 알려줄 수 있겠다 그런 생각으로 상당히 기대했던 게임인데 반대가 되어버린 게임입니다. 진짜 최적화 성능 하나로만 보면 오늘 소개해드릴 게임 중에 단연코 가장 최악이라고 말씀드리고 싶은 게임이고요. 일단 게임 시작하는 데부터 한 3시간 걸립니다. 처음 게임에 들어가자마자 shader 구축한다고 해서 기다리라고 하는데 이게 거의 3시간 정도 걸리고요. 저는 못 기다려서 그냥 플레이했는데 그냥 게임이 불가능한 수준이에요. shader 끝나도 최적화는 그닥이었던 게임이고 4080 이상급 쓰시는 분들도 못하겠다고 할 정도로 최악의 게임이었습니다. 진짜 너티독이라는 회사가 라우어 1 처음 나왔을 때랑 언차티드 시리즈 마무리할 때까지만 해도 저는 이 세상 최고의 게임 회사라고 앞으로도 그럴 줄 알았는데 라우어 2 나오기 시작하면서부터 이렇게 훅 갈 줄 누가 알았겠습니까? 그래도 그나마 저는 라우어 2까지는 그나마 재밌게 플레이한 터라 저만이라도 너티독은 미워하지 않았었는데 이번에는 진짜 좀 너무하다는 생각이 듭니다. 과연 다음 나올 게임은 어떻게 될지 참 궁금하네요. 자, 이제부터 최신 게임인데요. 바로 4월 28일 바로 얼마 전에 출시한 게임이죠. 스타워즈 제다이 서바이버입니다. 정말 처음에 이 게임을 했을 땐 최적화가 구린지 몰랐었는데 두 번째 지역 넘어가면서부터 진짜 최악이었습니다. 배경 그래픽도 너무 좋고 게임도 잘 만들어서 좋았는데 최적화가 너무 구려가지고 게임을 못하겠더라고요. 이 게임도 아시다시피 소울라이크 계열이기 때문에 턴이 좀 필요한 게임이고 타이밍도 좀 중요하다 보니까 프레임 드랍이 있으면 게임하기가 힘들어요.
그러다 보니까 당연히 몰입감도 많이 떨어지고 지금은 매일 아침에 일어나면 아, 다시 해볼까 말까 고민하다가 결국 실행 안 시키게 되는 그런 게임입니다. 최적화만 좋았더라면 이미 엔딩 보고도 리뷰도 썼을 텐데 정말 안타깝긴 합니다. 심지어 라우어 이후에 거의 한 달 가까이 최적화 이슈가 좀 잠잠해지나 하던 찰나에 이렇게 개아장난 게임을 만난 거라서 더욱더 적응이 안 되고 스트레스 받았습니다. 심지어 이 게임을 하기 전에 바로 했던 게임이 요 몇 년간 하던 게임 중에 best of best 인생 게임으로 등극한 바이오하자드 4 리메이크였기에 더욱더 타격이 컸던 것 같아요. 진짜 몰입감이 뚝 떨어져서 다시 해볼까 말까 엄청 고민하는 게임 중에 하나입니다. 다시 하면 분명 재밌을 게 확실한 게임이긴 한데 이상하게 손에 잘 잡히지 않는 그런 게임이네요. 점프하거나 공격할 때 버벅거리는 느낌 때문에 확실히 몰입감이 많이 떨어집니다. 엔딩 보려면 젤다 출시 전까지 봐야 하는데 아, 걱정이긴 하네요. 오늘부터라도 한번 달려볼까 다시 또 생각을 한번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끝판왕입니다. 5월 2일 출시한 레드폴. 제가 아까 전에 했던 말이 있지 않습니까? 최적화가 구리면 게임이라도 재미없던가. 아, 네, 이 제작사에서 제가 이 한 말은 듣고 수렴한 걸까요? 완벽하게 그런 게임이 나왔습니다. 최적화도 개붕신 같은데 게임마저 개붕신같이 재미없어서 진짜 망작 of 망작 중에 하나죠. 심지어 이거를 8만원씩이나 받으면서 출시했더라고요. 처음에는 그래픽이 나름 독특하고 파밍도 있고 괜찮은가 싶었더니만 최적화는 기본적으로 개구렸고 AI는 진짜 처참하고 심각한 수준이었으며 타격감도 그닥이었습니다. 그냥 전체적으로 다 구린 상태였으며 그냥 망게임이었어요. 엔딩까지 가망도 없고 초반에 몇 시간 하다 바로 포기한 그런 게임입니다. 정말 한 가지 다행인 점이 있다면 게임 패스로 나와줬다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나마 돈을 아꼈다는 점 정말 다행이라고 생각하고요. 진짜 다들 최악인 게임이었지만 레드폴과 라우어는 진짜 가장 끝판대장이 아니었나 싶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23년 상반기 천하제일 발적화 콘테스트를 한번 가져봤는데요. 여러분들은 어떤 게임이 가장 최고였다고 생각되나요? 저는 개인적으로 레드폴이랑 라우어가 가장 최악이었다고 생각되거든요. 호그와트랑 와룡 같은 게임들은 최적화는 구렸지만 그래도 게임이 재밌었는지라 어떻게든 버텨가면서 엔딩을 받고 재밌게 플레이도 하였기 때문에 최악이라고 하기보다는 좀 안타까운 게임이라고 좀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하지만 여러분들, 가장 무서운 건 이게 고작 올해 상반기라는 겁니다. 앞으로 하반기에 나올 신작들도 엄청나게 많은데 얼마나 무시무시한 발적화들을 들고 나올지 상상도 못하겠네요. 디아4, 스타필드, 피의 거짓, 아머드코어 같은 초대작들은 물론이고 그 외에 유명 게임들이 많이 나올 것으로 보이는데 분명 이 중에서도 발적화 함정들이 숨어 있을 거란 말이죠. 진짜 이제 게임 예고하기도 무서운 시대인 것 같습니다. 그나마 가장 이런 것들을 피하기 좋은 방법 중에 하나가 뭐냐면 콘솔로 게임하는 방법인데요. 여러분들도 웬만하면 집에 이제 PC가 있으신 분들은 어쩔 수 없지만 콘솔도 있고 PC도 있다 하시는 분들은 웬만하면 콘솔로 하시는 게 조금 더 좋은 방법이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저는 그래도 이제 최적화 리뷰까지 같이 해드려야 되기도 하고 하니까 저는 웬만하면 PC로 구매해서 소식을 전해드리러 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이렇게 해서 상반기 천하제일 발적화 콘테스트를 마치고요. 하반기 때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저는 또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